근데 엘리자베스 여왕이었기 때문에 어. 가능했던 아주 여러 가지의 그 어떤 순간들이 있어요. 천구백구십이 년에 윈저성이라는 어, 대단히 중요한 유적지에 화재가 나서 어, 굉장히 큰 피해를 입어요. 그러니까 엘리자베스 여왕이 이제부터 왕실도 세금을 낸다.
오.
이렇게 된 거예요.
자발적으로요?
그 다음에 버킹엄 궁전을 개방하기 시작해요.
어.
그래서 수입을 막 거두기 시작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
그래서 버킹엄 궁이 벌어들이는 수입이 일 년에 수천억이라고 얘기를 해요.
비즈니스를 하셨구나.
음.
<laughs> 그러니까.
굉장히 비즈니스 마인드가 뛰어나신 분이네요.
영국 왕실을 소프트 파워로 이렇게 만들어서 무형의 소득을 막 어마어마하게 창출해내는 어, 진짜 머리 너무 비상하고.
군주제 반대하는 사람들은 왕실 들어가는 세금 대한 그 불만이 좀 많았거든요.
아.
그래서 왕실 유지 비용 매년 팔천육백만 파운드, 천사백억.
천사백억이요? 오, 많다.
예.
천사백억이 들어간다고?
예.
그 왕실을 공격할 때 이제 주로 하는 얘기가 이게 이제 돈 먹는 하마다 이제 이렇게
그렇죠.
음.
돼버리는 건데 사실은 좀 달라요. 왕실이 벌어들이는 돈이 많아요. 왕실의 재산에서 얻어들이, 어, 거둬들이는 소득도 있지만 그 외에 왕실이 하나의 상품처럼 관광 수입 이런 수입들을 다 합치면 영국 왕실이 매년 발생시키는 수입이 한 삼 조쯤 된다 그래요.
아우.
삼 조?
언론에서도 엘리자베스 여왕 갖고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요. 사실상 비판할 수 없는 존재. 이유가 하나 있어요. 그게 뭐냐면, 자, 저 사진 한번 보세요.
어?
야, 이게 엘리자베스가 공주 시절이에요.
군복? 음. 네.
그때 이 차 세계대전이 발발합니다. 그때 바로 아버지 조지 육 세 허락을 받아가지고 이 공주가 자원 입대를 해요.
오.
열아홉 살인데 지금 이 국가원수 중에서 이 차 세계대전에 참여했던 그 원수는 유일한 사람이에요.
우와.
느낌 오지 않습니까?
전쟁에 직접 참여해서 어, 국가를 지키기 위해서 목숨을 걸었다, 이것만으로도 이미
네. 그러니까.
그렇죠.
예.
독일이 이제 막 런던이나 뭐 영국 곳곳을 막 폭격하기 시작했을 때 왕실을 우리식으로 얘기하면 피난을 가게 하려고 했어요. 조지 육 세가 거부해요. 영국에 남겠다라고 얘기를 했고, 어, 엘리자베스가 이제 나이가 되니까 바로 입대를 하겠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아버지도 만만치 않네.
그래서 이제 그 아들들, 왕세손이죠. 그래서 윌리엄이나 해리도 또 군대에서 복무를 당연히 다 했죠.
아, 노블리스 오블리주를 제대로 지금 몸으로 보여주고 있는 거죠.
음.
예.
즉위 칠십 주년을 맞아서 이제 여론조사를 했었는데 영국인의 팔십 퍼센트가 영국 여왕을 지지하고 육십 퍼센트가 군주제를 찬성한다고
예.
아, 진짜 대단.
그랬대요. 지금 얘기 들어보니까 충분히 존재 가치가 있네요.
그렇지.